국민 힐링 네트워크 광장은 아, 우리 국민들 모두가 밝은 삶을 살고 또 우리 사회가 밝은 세상이 되는 것을 꿈꾸면서 저희가 마련한 빛이 가득한 그런 공간입니다.
있을까요?
음, 광장의 정신은 뭐 빛이죠. 우리가 내, 우리 안에 내재해 있는 그런 밝은 빛이 어두워짐으로 해서 우리 삶이 힘들고, 어, 그리고 많은 이제 고통이 따르지 않는가 싶습니다. 그런 우리 내면의 밝음을 다시 되살리는 그런 것이 이 광장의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어떤 사람들인가요?
아, 음, 지금 바야흐로 국민 힐링 시대에 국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그리고 생명력을 북돋아주는 많은 전문가들, 그리고 많은 단체, 많은 프로그램, 또 제품, 서비스들이 아, 아주 충분하게 지금 우리 사회에 제공되고 있습니다. 이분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빛을 던져주는 그런 아, 음, 밝음의 공급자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. 힐링 그리고 행복, 우리 국민 누구나가 바라는 그 원천은 바로 밝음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밝음, 그 근원은 빛입니다. 이 세상이 환하게 빛나고 우리 얼굴이 환하게 빛나고 우리 삶이 환하게 빛나게 되는 그 세상을 꿈꾸면서 국민 힐링 네트워크 광장을 저희가 마련했습니다.